매일 누군가는 블랙월을 넘습니다. 누군가는 미국 전체의 네트워크를 통째로 무너뜨리려 합니다. 누가 그들을 막을 수 있을까요? 넷워치의 특수요원들. 그들은 매일, 매초 변절한 넷러너를 추적하고 무너진 네트워크를 다시 세웁니다. 그들과 싸우는 게 아침 산책보다 쉽다고요. 그렇다면 넷워치에 합류하십시오. 공개 네트워크 순찰, 불법 넷러너 추적 및 저지, 오작동 AI 사냥, 딥넷에 잊혀진 구역 탐험, 블랙월 너머의 침입 차단, 안전한 네트워크 영역 확장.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시민이 사이버 테러의 위협 없이 검색 엔진과 네트워크를 이용할 수 있는 이유. 그건 넷워치가 있기 때문입니다. 1년 365일, 24시간. 우리는 데이터를 정화하고 정보를 지키며 사이버 범죄자를 체포합니다. 함께하고 싶으십니까? 지금 바로 지원하십시오.